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고프로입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전주 금요일 대비 팔 퍼센트가 상승했죠. 만 삼천오백 원이 상승한 팔만 천팔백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네요. 금요일 에코프로 비엠이 정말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현황을 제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금주 흐름 그리고 주요 핵심 키포인트까지도 제가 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 비엠 초특급 재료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요 내용들까지도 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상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셔가지고 정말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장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주 금요일 미국 시장은 삼 대 지수가 나란히 상승을 했죠. 아무래도 피씨이가 인플레이션 안정 흐름을 좀 시사하고 있고 또 구월 금리 인하 주기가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을 좀 강화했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감을 좀 찾아가지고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신고가죠. 지금 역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는데 지금 흐름이 정말 좋네요. 금일 한국 시장은 코스피가 영 점 이오, 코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이차전지 섹터가 좀 좋은 흐름을 가져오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이차전지 상승 요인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낙폭과대 인식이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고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금일 모건스탠리 쪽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그 해당 내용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모건스탠리 쪽에서 그 유럽 쪽에 이십오 년도 이산화탄소 배출 목표가 지금 변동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그 내용인데요. 기존에 백십팔에서 구십삼 점 육으로 하향 조정을 예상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따라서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다. 기존에 백육십만 대에서 이십오 년도 이백이십만 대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다. 따라서 전기차 침투율이 이십사 년 십오에서 이십오 년도 이십 이상으로 상승이 될 것이다. 따라서 배터리도 증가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십사 년대 육십팔에서 이십오 년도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개선이 예상이 되고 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한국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수익성과 마진 회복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라면서 지금 이 차 배터리 업계 그런 목표가를 상향 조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금일 이차전지 쪽에 수급이 많이 몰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씨에이티엘 미국 블랙리스트인데요. 지금 일단 씨에이티엘에서 지금 군용으로 네 개 정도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의회에서 좀 민간 쪽으로 확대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향후 귀추가 좀 주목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민간으로 확대가 된다고 하면은 예전에 화웨이처럼 완전히 전방위적인 그런 미국 제재가 들어서게 되면은 지금 뭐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이제 설 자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국내 쪽 배터리 업계에 굉장한 반사 이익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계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정말 이게 진행이 된다고 하면 굉장한 호재겠죠. 그리고 해리스 트레이드죠. 지금 해리스의 지지율이 급상승하게 되면서 해리스 관련주로 지금 이차전지가 부각이 되고 있다. 기존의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에 대한 이게 존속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지금 이차전지 쪽 섹터에 훈풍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리튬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차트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리튬 가격이 팔월 중순 바닥을 찍고 살짝 올라서고 있죠. 그래서 지금 칠십일 점 오 위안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리튬 가격도 이제 우상향의 그런 흐름을 가져오려고 상황입니다. 지금 앨버말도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죠. 앨버말도 지금 리튬 생산량을 계속적으로 좀 조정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리튬 가격도 이제 바닥을 찍고 어느 정도 돌아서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좀 계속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동안 많이 눌렸기 때문에 좀 이번 기회를 좀 변곡점으로 삼아서 좀 큰 폭의 상승을 좀 가져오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금일 같은 경우는 개인 쪽에서 물량을 좀 많이 덜어냈네요. 오십일만 주 정도 덜어냈고요. 외국인이 삼십육만 주, 기관이 십오만 주의 물량을 받았습니다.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가 지금 계속적으로 매집을 주도하고 있죠. 기관도 지금 삼 거래일 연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바닥에 대한 인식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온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일봉입니다. 지금 가장 의미 있는 것은 금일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한 번에 돌파를 했어요. 한 번에 돌파를 했다가 지금 뭐 육십일선 부근에서 살짝 눌리긴 했지만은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한 번에 돌파했다. 정말 좀 의미 있는 돌파하고요. 그 다음에 유월 초 이후에 일 최대 거래량이죠. 금일 백육십만 주 정도가 터져줬는데 이렇게 바닥에서의 대량 거래량은 상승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육십 분 봉을 보시면요. 지금 박스권 돌파 후 지지하는 모습이 굉장히 양호하죠. 그래서 기존 요 박스권에 대한 금일 돌파가 나왔다가 살짝 눌렸다가 다시 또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패턴은 이해하고 계시죠? 지금 기존의 고점에 대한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살짝 눌리면서 갈 수 있다. 어떻게 보면 계단식 상승이긴 한데 그러한 부분들을 좀 미리 인지하고 계시면 좋다. 그래서 이런 매물대 저항도 계속적으로 체크해야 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봉을 보시면요. 지금 주봉상 오일선을 금일 돌파를 했죠. 그리고 십일선이 십팔만 이천오백 원인데 금일 돌파를 했다가 살짝 눌리면서 금일 마감을 했는데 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한 자리이고, 저는 더불어서 이십일선이 지금 십구만 오천 원 부근이거든요.
요 부분에 대한 돌파 시도도 이번 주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주봉상에 좀 이번 주에 아직 사 일 남아있잖아요. 좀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좀 변곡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 그러한 부분들은 좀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따라서 변곡점이 나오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항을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그 제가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 관련된 정말 중요한 팁이니까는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주식은 추세 싸움이에요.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때 베팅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백 퍼센트 상승할 때 베팅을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렇게 상승할 때 베팅을 해야 수익을 많이 낼 수 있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 변곡점을 찾는 거예요. 변곡점은 이렇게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이 중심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변곡점을 찾아서 그 이후에 초기부터 바로 비중을 실어서 수익을 극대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바닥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은 정말 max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겠죠? 하지만 칠십오 퍼센트 부근에서 매수를 했다고 하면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원하세요? 아니면은 칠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원하세요? 당연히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원하시잖아요. 이것도 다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훈련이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저 구 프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코프로비엠 대응 방안을 만들었어요. 기본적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기재를 했고요. 목표가를 기재를 했습니다. 지금 단기, 중기 목표가를 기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받으셔서 활용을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구월 이일자로 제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 업데이트해서 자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받으셨던 분들도 이 업데이트 본을 꼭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빨리 신청하셔가지고 좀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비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선착순 딱 열 분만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빠른 신청이 필수겠죠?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빨리 신청하셔가지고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가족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에코프로 비엠에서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자료 꼭 받으셔서 적극 활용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요즘 장세가 매우 좀 불안정하고 어려운 장이기 때문에 단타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방법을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는 딱 이 분만 집중해주세요. 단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당일의 핫테마, 돈이 쏠리는 그런 주도주를 찾는 것. 여기서 수익이 나오겠죠? 돈이 몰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찾을 수 없다고 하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꾸준한 단타 수익 삼 퍼센트도 좋고요, 오 퍼센트도 좋아요.
더 나아가서 십 퍼센트도 좋아요. 여러분들의 단타 계좌에서 매일 이렇게 수익이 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상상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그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금일 단타 종목으로 한 싹을 드렸어요. 시초가 매수였고요. 목표가는 팔천백 원, 십 퍼센트 이상 자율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싹 같은 경우는 딥페이크 테마죠. 지금 한싹 같은 경우는 망간자료 전송 솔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딥페이크 테마 쪽에서는 거의 대장급으로 움직이는 종목이었어요. 지금 시세를 분출하고 한 삼 일 정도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었죠. 근데 금일 전일 몸통을 잡는 갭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더라고요. 동시호가 때. 그리고 지금 계속적으로 좀 눌려 있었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강력한 수급이 예상이 되었기 때문에 금일 시초가로 편입을 했습니다. 시가가 지금 전주 금요일 이 음봉을 잡는 그 몸통 위에서 시작을 하는 상황이었어요. 시가가 칠천삼백팔십 원, 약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고요. 고가는 지금 팔천육백 원까지 거의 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목표로 했던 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십 일 한농화성, 이십구 일 한빛레이저, 이십팔 일 한싹, 이십칠 일 라온시큐어, 이십육 일 케이엔솔, 이십이 일 재룡산업, 이십일 일 오성첨단소재, 이십 일 일신바이오, 십구 일 환농화성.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 가까이에 있어요. 하지만 그게 잠시 보이지 않는 것 뿐이에요. 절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공은 정말 사소한 긍정적인 변화로부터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을 성공으로 안내를 할 것이에요. 따라서 저 또한 성공의 멘토로서 여러분의 성공에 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저와 함께 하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의 성공을 이끌 수 있는 작은 사소한 긍정적인 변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시드머니 프로젝트 한번 해보시죠. 제가 매일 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벌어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숫자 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단타 계좌에 딱 백만 원만 만들어 오세요. 제가 정말 복리의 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전화번호처럼 정말로 삼삼한 단타 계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으니까는 저의 도움이 꼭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만 연락주세요. 제가 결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